아, 오늘 제가 말이지요.
아, 예.
진짜 그야말로 크리스마스답게 영화 한 편을 찍고 왔습니다.
무슨 나홀로 집에 꿀잼이죠.
크리스마스 하면 나홀로 집에잖아. 집에 이제 나홀로 집에 오전에 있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캐롤 소리와 함께 띵동 띵동 산타.
산타야. 이거 산타야.
이거 산타다.
와, 드디어 오는구나.
문을 딱 열고 나갔죠.
예.
집배원이 이렇게 두꺼운 것을 나에게 딱 건네는데
예. 야, 큰 선물인데.
손해배상 청구, 고소장. 와, 이런 영화를 나는 처음 봤습니다. 나 진짜 나 영화 같더라니까. 근데 나는 처음 받아봤어요. 민사는 처음 받아봤는데 서울중앙지법, 우리가 맨날 뉴스에서 다룬 민사고소장은 또 서울중앙지법 법원에서 보내더라고요.
아, 중앙지법.
근데 그게 이렇게 두꺼워.
예.
그럼 그것만 보면 야, 나는 진짜 죄가 많은 사람이구나. <laughs> 거기서 압도당합니다.
<laughs> 어떻게 다 읽어보기도 힘들겠네.
아, 1억 민사.
뭘로요?
아, 제가 지금 내용을 검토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또 섣불리 얘기하다가 <laughs> 이게 또 2억이 될 수 있거든요.
너무 많으니까. 아, 예. <laughs>
그래서 제가 요걸 좀 살펴보고 나에게 입틀막을 목적으로 민사를 걸었다.
살펴보고. 예. 예.
그러면 또 내가 쫄보지만 또 밀고 들어가는 거 알죠?
아.
그거 더 깊이 다룹니다.
더 깊이 간다.
예, 만약에 이제 제가 들여다보고 파악을 해보고.
파악을 해보고. 아, 지금 여론은 류현경 배우께서 고소.
와, 아니.
<laughs>
그건 아닙니다. 네.
아, 다행히 그건 아닙니까?
예, 그건 아니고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매불쇼에서 정대택 씨 관련해 가지고 모셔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지 않았습니까?
예. 아, 선생님 모셔서. 네.
그때 이제 등장 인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아.
네, 판사 출신 등장 인물 중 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여기 <laughs> 원고 하면 이제 그 사람 이름이 있어요.
야. 아, 뭐. 아, 네.
그리고 이제 피고인들이 있는데 피고인들이 와, 다 내가 아는 사람들이라 <laughs> 그러니까 힘이 좀 되더라고.
네. 오. 아, 그 진짜로?
좀 위로가 되더라고요.
아.
쫙 있더라고.
여러 명이에요, 또.
여러 명. 근데 각 두 당 1억씩.
예. <laughs> 두 당 1억씩이요?
예, 두 당 1억씩이고 이자가 뭐 12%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난 내용 못 봐서 아침에 이제 바쁘니까.
예, 예. 그쵸, 그쵸. 아.
와, 아무튼 크리스마스 선물 좋은 거 받았습니다. <laughs> 내가 힘이 없으면 검사에 의해서 그냥 범죄자가 돼.
네.
그러면 판사가 제대로 판단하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김건희 일가와 동업을 하면 이익금도 못 받고 감옥에 갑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가장 대표적 인물이 있습니다. 일생을 김건희 일가와 치열하게 싸우면서 정대택 선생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무슨 사건이냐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예, 매우 그냥 짧게만 할게요.
예. 저번에 들었는데도 헷갈려. 예.
짧게. 다들 바쁘시고 생각할 거리도 많으실 테니까.
음.
최은순은 다들 아시잖아요.
네네.
김건희 엄마.
그렇죠.
최은순하고 정대택 선생님이 동업을 해.
음. 네.
동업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요. 53억.
53억.
그러면 이제 동업을 했기 때문에 그거 절반으로 딱딱 나눠 가지면 끝.
예. 네.
그냥 깔끔한 일이야.
음.
그런데 거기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돈은 최은순이 다 가져가고 정대택 선생님은 감옥살이까지 합니다.
아. 예.
요 사건입니다. 요 사건.
네.
그런데 이 사건의 항소심 재판을 했던 그 재판장이, 그러니까 이 제 표현입니다.
음.
문제가 된 표현. 비상식적 판단을 해서 최은순에게 유리한 선고를 했고, 그거 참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차에 나중에 봤더니 그 판사의 부인이 최은순의 동거남 김충식과 같이 땅을 샀더라.
음. 예. 음. 아.
이거 참 이상하고 이상한 일의 연속이구나 라는 이야기를 최욱이 해.
예. <laughs> 네.
최욱이 한다고.
네네.
이 발언이 문제가 됐다 해서 나는 걸린 거야.
음. 아하.
이분들은 더 많이 걸렸고. 근데 결국 이 사건에 대한 이야기 속에서 발생한 이야기예요.
아, 예예예.
요까지는 깔끔하죠.
네, 깔끔합니다.
그러면은 최욱 얘기만 잠깐 하자면, 최욱 얘기만.
예.
<laughs> 아니 소송 얘기하지 말자면서 지금 자기는 빠져나가겠다고.
왜 변명의 방향
나는 아니 왜냐면 나는 빼줘.
그 와중에 또 자기 얘기만 해. <laughs>
그래야 진행을 하지. <laughs> 그러니까 최욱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 사람이 문제 삼은 발언이야.
음.
최은순과 정대택의 재판 항소심에서 돈은 최은순이 다 가져가라는 판결을 했다. 그 판사가 이름 얘기해도 되나요?
아니, 판사인데.
윤모지.
윤모로 할까?
윤모로 가시죠.
아, 그 판사가 윤모 판사이다.
예.
물론 나는 이제 실명을 거론했습니다.
예예.
그 판사가 윤모 판사이다. 이상한 판결을 해서 우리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윤모 판사 부인하고 최은순의 동거남 김충식하고 그린벨트 땅을 산다니까 그래서 그 그린벨트가 풀려서 대박이 났더라.
음음. 예.
그거 참 이상하구나 라는 이야기를 내가 사건 개요를 설명하면서 합니다.
예예. 아.
그린벨트 안 풀리지 않았어요?
안 풀렸어야지. 그림에서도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했던 발언이라고.
아,
예예예. 그 당시에.
내가 했던 발언이라고.
예.
군부대 옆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그래, 내가 했던 발언이야.
음음.
이제 그게 이제 문제의 발언으로 그 윤모 판사가 문제 삼아서 1억 손배를 건 거예요.
예.
그런데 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판결은 그 판사 입장에서는 법관의 양심에 따라 재판을 했는데 왜 이상한 판단을 했다고 평가했냐라는 거야.
어. 아 예예예.
이거는 뭐 사실 좀 다투기가 좀 어렵고, 그리고 판결하고 토지 매수를 연결하는 것 자체가 악의적이라는 거야.
음.
그 사람 판단으로는. 그리고 그린벨트라고 했는데 그린벨트가 아니라 자연 녹지 지역이라는 거야. 요게 조금 어렵잖아요.
두 개가 차이가 있죠.
예예예.
아, 요거 이제 제가 정리를 하자면 그린벨트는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예. 예예.
그린벨트. 근데 자연 녹지는 개발 제한 구역은 맞아.
음.
그런데 제한적으로 개발을 허용해 주는 곳이야.
네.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자연 녹지도 결국은 개발 제한을 목적으로 한 거야. 근데 아주 제한적으로 허용하는 건데 이 지역적인 문제는 좀 내가 틀린 건 맞아.
음. 아 이거 근데 중요한 문제예요?
뭐 그렇죠.
맥락상은 사실 의미 없거든.
아.
제가 볼 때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전체 맥락상에서는 큰 의미는 없는 얘기죠.
예예예예.
예.
예.
그리고 내가 이거를 팩트 체크를 할 정보가 많지 않아. 이걸 언론에서 많이 다루질 않았기 때문에.
그렇긴 하죠.
예. 근데 맥락상 어찌됐든 개발이 제한된 구역을 왜 둘이서 샀냐가 맥락이잖아.
음음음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길게 말씀하셨는데 핵심은 이겁니다.
네.
최은순에게 매우 유리한 판결을 한 판사가 그 판결 이후에 그 판사의 와이프가 최은순의 내연남, 동거남인 김충식과 공동 명의로 땅을 사요.
어.
그건 팩트야.
김충식은 아무리 좋게 봐도 법조 브로커예요. 부장판사 출신이.
네.
이게 타당해요?
너무 이상하다고 생각되잖아.
이게 보도 가치가 없습니까?
예예예.
보도 가치가 있지.
이게 핵심 팩트고 이거는 맞아요.
그건 팩트야.
이거는 왜냐하면 소장에서 본인이 다 인정해.
그리고 본인이 다 얘기해.
<laughs> 본인이 그 사실을
그리고 본인이 내가 제일 불안했던 건 뭐냐면 만약에 이 판사가
본인이 다 인정해.
예.
그러니까 우리를 소송 건 판사가 김충식을 아예 모른다고 얘기를 할까 봐 내가 조마조마하면서 소장을 봤거든.
네. 음. 네.
본인이 안 돼.
어. <laughs>
김충식을.
보도 가능성 없죠.
어허.
예.
2006년에 판결을 하는데 2006년 초인가 2006년 무렵에 김충식을 소개받아서 알았다라고 소장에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게 이 소장으로 우린 유리해졌어요. 사실 김충식을 그 시점에 알았는지 몰랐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
나는 그거 좀 다행이더라고. 좀 어렵잖아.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서 제가 핵심적인 거 하나 저기 소개하고 갈게요.
네.
이게 뭐냐면 사실 확인서인데요. 21번 이미지입니다. 김충식 딸이 보내온 사실 확인서예요.
네.
김충식의 딸.
딸
김충식의 딸. 2007년 저의 부친 김충식은 미국에서 저희 자매를 방문하였을 때 정대택 사건과 관련한 재판 이야기를 가족들 앞에서 했습니다. 2006년 재판 당시 판사님과의 친분을 이용해 서로 눈짓을 주고받으며 그러한 친분을 이용해서 아버지 김충식에게
유리야.
유리한 판결을 얻어내서 쉽게 승소했다고 했습니다.
이게 사실 확인서라는 거예요?
아.
딸이.
친딸이.
우리 아빠
친딸이.
친딸이.
사기꾼이에요. 판사랑 이렇게 짜고 치면서 판결을 이끌어내는 사람이에요.
<laughs> 이게 뭐야?
2006년에 김충식과 관련한 중요한 판결은 그 최은순과 정대택 사건 2006년 그게 핵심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그 아까 뭐 이름은 얘기했지만 윤남근 판사라고 적시는 하지 않았는데 윤남근 판사로 아주 강력하게 의심이 되는 상황이에요.
음.
이 사실 확인서에 따르더라도 아이 이겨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 그런 상황이에요. 예, 이것만 보더라도 판사랑 눈짓을 주고 받았다는 거야 지금
자, 여러분 보십시오. 뭐 이제
와.
김충식이.
네.
뭐 할 얘기는 많겠지만 좀 천천히 가셔도 되니까.
네네네.
자, 매우 최은순에게 유리한 판결을 한 판사가 존재해. 그 자체도 이상하다, 이상하다 말할 수 있잖아.
네.
근데 알고 봤더니 최은순의 동거남인 김충식하고 판사 부인이 땅을 샀어. 이거보다 이상한 게 뭐가 있어 세상에.
자료를 하나 좀 보여주시면 제가 자료를 그래서 찾아냈잖아요.
이 뭐야?
이게 김충식의 2003년도 다이어리입니다. 2003년도 다이어리.
2003년 다이어리야.
2003년 다이어리. 사실은 진술들도 있어요. 몇몇 최은순의 지인들이라는 분들이 김충식과 윤남근 판사가 가까운 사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증언들이 좀 있긴 있습니다.
네.
근데 구체적인 증거로는 다이어리를 찾았는데
네.
어.
2003년 다이어리에 저기 보세요. 윤남근 판 이래서 돼 있습니다. 전화번호가 여러 개의 전화번호가 적혀 있어요.
오.
05760 뒷번호, 그다음에 휴대번호로 보이죠?
012.
그다음에 그 밑엔 집 전화번호로 보이는 번호까지 다 돼 있어요.
어.
저렇게 상세하게 저 시기에 제가 전화번호를 찾아봤더니 저 055760 뒷번호는 창원지법 진주지원의 전화번호입니다.
어. 네. 음. 오.
진주지원.
어, 어.
그러니까 저 시기에 윤 판사가 거기서 일을 했나 찾아보니까 그 시기에 거기서 일을 해요.
어. 찾아봤더니
<laughs> 아니 그럼 서울 송파에 지역에서 일한다는 사람이 저 창원 지원의 판사 전화번호를 2003년 다이어리에 휴대번호, 집번호 다 정리하고 있다는 거는 그 전부터 알고
아.
오.
있었다라고밖에 우리가 더 뭐 추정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그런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겠구만.
그렇죠. 그렇지 않은 사람을 저기 저렇게 상세히 적을 이유가
어.
어.
없잖아요.
맞아요.
그렇지.
적을 이유가.
서로 고소고발이 최은순과 정대택이 얽힙니다.
동업을 했는데 돈 안 주려고
동업을 했는데
아.
한 거야, 최은순이가.
정대택은 동업을 했다라는 증거로 동업 약정서를 들이밉니다.
예.
그렇지.
동업 약정서를 들이밀어요.
음.
그랬더니 최은순이 그 동업 약정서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내가 자의로 약정서에 도장을 찍은 게 아니라 정대택이 강요하고 협박해서 무서워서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고 연약한 여자 입장에서 뭔 내용인지도 모르고 그냥 찍어줬다.
음.
이러면서 강요죄로 형사고소를 해요.
강요죄를 또 걸었어.
강요죄로 형사고소를 해요.
와.
이거 이미지 한번 좀 띄워주실래요?
네.
중간에 보면 이렇게 도장이 찍혔는데 중간에 보면 자필로 뭐라고 뭐라고 적혀져 있죠? 자필로.
예.
자필로.
저게 뭐냐면 김충식은 이 사업이 처음부터 성사되게 하였으므로 배당에 참여한다. 배당 이익을 나눠 갖는다.
그렇지.
라고 자필로 쓰고 도장을 찍은 거예요.
네.
강요에 의한 게 어떻게 야, 내 이름 빠졌잖아. 내 이름 넣어. 나도 배당 받을 거야.
이게 말이 안 되지.
최은순하고 김충식이.
그 앞뒤가 안 맞는데?
네.
이게 어떻게. 그래서 동파경찰서가 이거를 따져 물어요.
예. 아.
야, 니네 강요에 의해서
강요라며.
예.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무서워서 도장 찍은 거라며 정대택이 협박해서.
예.
그렇지.
근데 이 자필 특약 뭐니?
어?
동파경찰서에서 따져 물으니까 최은순이 자백을 합니다.
따져 물으니까.
다 읽어봤는데 나랑 친한 우리 김충식도 여기 껴야 되는데 없길래 이거 써놓자고 했다.
어. 어.
맞다.
음.
다 읽어보고 한 거다.
그럼 강요가 아니잖아.
강요가 아니고 위증까지 한 거죠.
위증까지 했잖아.
법원에서는 그렇게 증언을 했는데 강요에서 내용도 한번 읽어보지도 못하라고 했는데 위증이죠.
예.
위증에다가 무고까지 갑니다.
자, 여기서 그러니까 저거는 강요죄가 성립될 수 없는데 윤남근 판사는 강요가 맞다라고 본 거고요. 강요가 맞다라고 봐서 실형 2년을 주잖아요. 실형 2년을 받아요.
그 윤남근 판사가 줬어요?
윤남근 판사가 정대택에 대해서 실형 2년을 줍니다. 또 하나,
와.
도장을 최은순이 최초에 지워서 냅니다. 약정서에 도장을. 아마 그 약정서의 어떤 신빙성을
효력이
네.
훼손하고 싶었나 봐요.
그랬던 것 같아.
저렇게 도장이 지워진 걸 내니까, 너 도장 왜 지웠어? 라고 해서 사문서 위조로 정대택이 고소를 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랬더니 검사는 나는 도장 잘 보이는데? 라고 하면서 무고로 정대택을 기소해요.
검사가.
검사가. 윤남근 판사는 나도 도장이 잘 보이는데 왜 도장이 지워졌다라고 해? 라고 하면서 실형 2년을 때립니다.
와.
또 하나 코미디는 아까 위증죄가 성립한다라고 그랬잖아요.
와. 최은순의 위증죄.
실제로 최은순이 위증을 해서 송파경찰서는 위증이 맞다라고 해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보냈더니 이게 이제 깔끔하게 수사가 잘 됐어요. 물증을 위증한 걸 다 붙였거든요. 그러니까 검찰이 어쩔 수 없이 기소를 해서 위증 판결이 나옵니다. 위증이잖아요.
위증.
정대택이 위증으로 고소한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검찰은 위증으로 고소했다고 그거를 무고 인지해서 기소를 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와.
이상한데요?
이게 말이 돼요?
이상한데요라고 말 그렇게 쉽게 하지 마세요. 현실이니까.
위증으로
제가 인지하지는 않았습니다.
화를 변호사님한테.
고소를 해서 위증이 맞는데 어떻게 무고가 되냐고요. 위증으로 고소해서 위증이 맞잖아요. 위증 판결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무고가 돼? 근데 그게 무고라고 검찰이 기소를 해서 윤남근 판사가 2심에서 징역 2년을 주는 겁니다.
또 이 소장에서 지금 이상한 게 소장에 그 윤 판사가 2006년에 동부지법에 있을 때 그냥 지역의 인사로서
네. 야, 재밌네.
예.
스치듯 만난 것처럼 얘기하고 그 밑에 뭐라 그랬냐면 가족관계도 모른다 이렇게
예, 예. 예, 예, 예.
맞아.
해놨어요.
그렇게 써 있더라고.
예, 예.
주변인이 누군지 모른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핵심 증거인 아까 그 계약서 있죠. 인형 지워진 거. 거기에 자필로 김충식의 지분이 있다라는 내용이 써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최은순과 김충식이 특수관계라고 하는 걸 몰랐을 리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러네.
그렇잖아요.
잘 잡았다, 이거.
그렇죠.
기록을 제대로
야,
예.
봤다면.
근데 마치 주변인은 아무도 모르는 것처럼 저렇게 소장에 썼어요.
이거 가면은 우리 이기겠다.
그런데 자기를 무리해서 엮었다라는 식으로 한 거죠.
그러네.
예. 또 하나 분석을 해드릴게요.
와, 네 곳 모두.
보세요. 정대택 선생이 돈을 나눠야 된다라고 얘기하니까 그 제가 들은 바로는 나 도장 안 찍었는데 내가 왜 줘?
네.
계약서에. 예? 그 도장을 지웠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예. 근데 이게 문서 위조가 다시 이슈가 되니까 도장을 찍었다라는 거로 해서 문서 위조는 아닌 거로 하고 무고죄로 한 번 깐 거고.
그래, 그렇지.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도장을 찍은 게 맞으면 돈을 나눠야 되잖아요. 계약을 한 거니까.
그렇지. <laughs>
이거를 강요죄로 또 한 번 까서 안 주게 만든 거예요.
그렇지.
만약에 이게 고의성을, 우리는 고의성이 있을 거다라고 봐서 언론에서 계속 의혹 제기를 한 거잖아요.
네.
이거 얼마든지 공익적으로 제기해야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만화 같은 일을 한 거예요.
만화 같은 얘기야.
만화 같은 일을 한 거예요, 지금.
네.
예. 근데 이 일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한테 명예훼손을, 이야, 정말 놀라운 일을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놀라운 일.
예.
두 번의 큰 사건을 이리 엎어까고 이리 엎어까서 봐준 거죠, 이게.
그렇지.
예.
자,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원래 그 본류의 사건은 굉장히 간단한 사건이야. 본류의 사건은 53억을 최은순하고 정대택이 동업을 해서 돈을 벌었어.
예.
53억을.
예.
그럼 26억씩 나누면 끝나.
나누면 끝이죠.
최은순이 이거를 주기 싫어가지고 뭐 계약서가 강요에 의해서 작성이 됐다든지 뭐 이거 도장도 없는 효력이 없는 뭐 이렇게 이제 파생 상품들이 생겨나는 거야.
동업이니까. 아, 예.
파생 상품들이
맞습니다. 예.
예.
굉장히 본류 사건은 깔끔한 사건입니다. 이거 잘 됐다. <laughs> 이번 기회에 이거 사람들이 또 관심을 되게 많이 보이시네.
아, 그렇죠. 그게 힘이죠.
사건 자체도 워낙 또 재밌어.
예, 아, 재밌네.
예. 사건이 재밌어. 잘 됐다. 만약에 우리가 이긴다. 그러면 나는 이 사건이 사법개혁의 근거로 활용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사법개혁의 근거로.